이 번 가겠습니다. 삼십이 번. 좀 더 같이 붙여줄게. 자, no respectable boss would say, I make it a point to discourage my staff from speaking up. 찾았죠? 됐나요? 자, 어떠한 존경할 만한 에이블이가 들어갔잖아, 그제? 자, 어떠한 존경할 만한 보스도 말하지 않을 거다, 이 말인 거야. 자, 뭘 말하지 않을 거냐면, I make it a point to discourage. 구조 한번 보세요. Make it 다음에 a point가 왔다, 맞지? 모형식 구조네. 자, make 밑에 of 적고, a point 밑에 뭐라고 적어야 되겠어요? 오씨라고 딱 적어야 되겠죠. 됐어요? OC 적었나? 자, 나는요, 이 말이야. 자, 나는요, to discourage가 진목적어니까 나의 스태프를 뭐 하는 거? discourage는 뭐 하는 거야? 낙담시키다 라는 뜻이야. 응? couri, encourage는 장려하다 하잖아, 맞지? 그러면 discourage는 낙담시키는 거죠. 못하게 한다, 이 말이에요. 자, 나의 스태프가 뭐 하는 걸 못하게 하나요? From speaking up. 목소리를 내는 거, 의견을 내는 걸 못하게 하는데 요점을 만들겠다. 지금 직역하면 그런 거잖아, 맞지? 못하게 하는 것을 요점으로 하겠다라고, 포인트로 하겠다라고 어떠한 존경할 만한 보스도 말하진 않을 거다. 그 말인 거야. 자, 너네 밑에 나와 있습니다. Make it a point. 그래서 make it a point, 반드시 뭐뭐 하도록 하다라고 지금 요렇게 많이 쓰인다. 관용적 표현으로. 알겠니? 방금 직역하면 그런 거고 관용적으로는 make it a point, 반드시 뭐뭐 하도록 하다 이 말이야. 자, 나는요. 뭐 하도록 한다? 나의 스태프가 목소리 내는 걸 못하게, 반드시 못하게 하겠다 라고 어떤 존경할 만한 보스도 말하지 않을 거다 그 말인 거죠. 어떤 존경할 만한 보스가 그런 말 하겠노? 어? 자, 내 직원들이 어떤 의견을 내는 거, 목소리를 높이는 거 있잖아. 어? 그걸 막겠다라고 하는 거 누가 그러겠어? 됐나요? 아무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 말입니다. 자, and I maintain a culture. 됐나요? 자, 형찬아 이쪽으로 온나. 자, 그리고 나는요, 문화를 유지하, 유지할 거다. 이 말인 거네, 문화를.
어디요?
자, 어떤 문화인가요? That부터 끝까지 가로가 돼 있죠. 자, prevent disagreeing viewpoints라고 돼 있어. 자, prevent가 뭐 하는 거야?
어.
어, 막다라는 뜻이지. 자, 뭘요? 반대하는 관점을 막는 문화.
반대하는 관점을 막는 문화. 자, 뭐로부터요? From ever getting aired, aired, aired 보여요? Aired, air 있잖아, air, air. 예. 자, 근데 get aired는 또 뭐라고 적혀 있어요? 공공연히 알려지다 라고 돼 있다, 맞지? 자, 그럼 해석부터 가, 가볼게요. 자, 문화인데요. 그 문화를 유지하겠다. 저 어떤 문화냐? 반대하는 관점을, 관점이 공공연히 알려지는 걸 막는 문화입니다. 됐나요? 어, 그렇게 하는 문화를 내가 유지하겠다 라고 말하는 보스는 없을 거다. 지금 그 말인 거예요. 너무 꼰대 아이가 맞지? 이렇게 말하면 너무 꼰대 아이가, 그죠? 어, 해석은 됐죠? 내용은 이해됐죠? 너네 respectable이란 단어 있잖아. respect에 able가 붙은 거야. 존경할 수 있을 만한 이 말인 거야. 존경할 만한이 되는 거야. 근데 respectful 보여, 얘들아? 자, respect가 존경인데 full이잖아. 존경심으로 가득 찬 이 말인 거죠. 그래서 공손한이라는 뜻이 되는 거야. 존경심으로 가득 찬 이래서 공손한이라고 적어 놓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respective 보여요? 요 단어 중요합니다. 혹시 respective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각각의란 뜻이 있잖아. 밑에 적어, 각각의. 이 중요하다. 각각의 respective 별표 쳐놔. Respective 각각의 알겠지? 아유, respect가 어떻게 respective가 돼가지고 어떻게 respect랑 각각의랑 도대체 무슨 상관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 없겠어? 할 수 있겠지. 근데 하나하나 각각이 말이야. 하나하나 존경받을 만하죠, 전부 다. 됐나요? 그런 의미가 좀 있겠죠. 연결이 되겠죠. 됐어요. 자, 어쨌든 어 그래. 자, 나는 discourage 할 거다. 나의 스태프를 스태프가 뭐 하는 걸, 목소리를 내는 걸 막을 거다. Discourage 할 거야. Discourage. 자, 쌤 보세요. 너네 기억나니? Stop A from ing. Keep A from ing. 무슨 뜻이에요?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A가 기하는, B하는 걸 막다 맞아요. Discourage도 마찬가지입니다. 됐나요? 막다 이 말이야. 그래서 쌤 지금 적어놨던 위에 stop, keep, prevent, prohibit, inhibit, deter, A from ing 뭐라고? A가 B 하는 걸 막다라고 알고 있다, 그자? 그래서 막다, 금지하다 이 말이야. 자, from 그래서 speaking up이 됐어요. 자, 그리고 유지한다 문화를 that은 주관대가 되는 거다, 그자? 자, that은 뭐로 바꿀 수 있어요? 당연히 which로 바꿀 수 있죠. 아직 고일이니까 적을게요. 자, prevent 막는 거야. 뭐를? 반대하는 관점이죠. Disagreeing 하는 관점이야. 됐죠? 어, disagreeing, dis 동그라미 쳐놓자. 음. 자, 그리고 관점이란 단어는 너네 viewpoint를 많이 쓰는데 perspective 꼭 알아야 된다.
관점 기억해. Perspective 또는 angle, angle, angle. 그 각도 있잖아. 그 앵글. 어? 요런 각도로 본다. 저런 각도로 본다. 앵글. 됐나? 그리고 standpoint라는 단어 뭐예요? 요것도 관점이란 뜻이 있어요. 됐죠? 그리고 너네 getting aired 있잖아. 이게 어렵게 숙어로 외우기보다는 너네 air이 뭐야? air? 공기잖아. 공기. 그래서 오른쪽에 뜻 적어놨다. 방송하다, 발표하다 라는 뜻이 있단 말이야. on air 그러잖아. 너네 방송 중인 할 때 on air 그러잖아. 맞지? 그래서 aired는 방송되어진, 발표되어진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저기요? 이해됐어요? 어, 자, if anything 오히려 요건 외우시면 됩니다. 자, 어떤 것이 만약에 그렇다면 오히려 이 말이 오히려. 자, 그래 보스들이 그렇게 말하기보다 오히려 이 말인 거야. 너네 기억나죠? Not A but B, not A rather B. 그래서 오히려라는 단어, rather be라는 단어 또는 instead랑 바꿨습니다. 됐죠? 오히려 있잖아. 대부분의 보스들은 말할 거다. 심지어 뭐라고? 그들이 are pro dissent 이 말인 거야. 자, dissent가 뭡니까? 반대입니다. 반대. 자, 프로라는 단어 보여요? 이거 원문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프로 짝대기인가 아마 그럴 거야. 자, 프로 내가 오른쪽에 접두어 적어놨다. 접두사. 자, 프로라는 단어는 너네 promise가 뭐야? Promise. 약속하는 거죠. 앞으로의 일을 약속하는 거 맞아. 자, 프로라는 단어가 앞으로의 뜻이 있습니다. Promise 할 때처럼. 됐나? 앞으로. 그리고 프로라는 단어가 찬성한다라는 뜻도 있는 거예요. 됐나요? 찬성한다. 그래서 약속한다가 되는 거야. 그제? 어. 자, 그래서 찬성하는 앞으로의 의미가 있어. 자, 그러면 뭐다? Dissent는 반대거든. 그럼 뭐 하는 거야? 반대를 찬성한다 이 말입니다. 자, 반대를 찬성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직원들이 반대하는 거 찬성한다 이 말인 거죠. 이해됐어요? 직원들이 반대하는 거 찬성한다. 요렇게 보시면 쉽습니다. 됐나요? 어, 나 반대하는 거 나 좋은데? 좋은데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다 이 말이에요. 됐나요? 근데 나는 또 생각하다 보니까 그 앞문장의 내용이 뭐였어요, 얘들아? 그래서 스태프가 목소리를 내는 걸 그 막겠다. 또는 그런 꼰대 같은 짓을 유지하겠다. 요거 있잖아. 그거에 반대에 찬성한다 라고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맞나요? 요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됐죠? 자, 앞쪽에 저렇게 말하는 인간들의 그 반대에 찬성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아마 전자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너네가 반대하는 거 나 찬성하겠어. 지금 그 말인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쌤 지금 어떻게 바꿨어요? Pro dissent를 지지한다 뭐를? Opposition 반대를 지지한다로 지금 바꾼 거예요. Support opposition으로 바꾼 겁니다. 저기요? 상황 이해됐어요? 어쨌든 그렇더라. 자, 이 아이디어는요. 자, that절을 말하는 거겠죠. This idea 따라왔어요. 이 아이디어는요. Can be found throughout the series of Conversations with corporate, university and non-profit leaders 쭉 봤어요. 니 또 잠오라. 니 오기 전에 좀 자라. 아까 엎드려 있지? 왜 그랬노? 다음부터 엎드려 있으라. 어? 수업 시작하기 전에. 자, 이 아이디어는요, 발견되어질 수 있습니다. A series of가 무슨 뜻이에요? 일련의 대화들에서 발견되어질 수 있는데 누구와에 대한데요? Corporate. 원래 corporate가 무슨 뜻이야? 그거는 그거는 COO. COO. Cooperate. 그거는 협력하다고. Co CORP. CORP 들어가면 기업이랑 관련된 거야. 기업의란 뜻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기업이란 지금 명사로 써놨거든. Corporate가 내가 알기로는 기업 명사가 안 되는 거라는데 뭐 어쨌든 기업이라고 지금 써놨으니까 어쨌든 기업의야. 원래 뜻은. 저기요, 됐어요? 기업의. 그러니까 회사가 기업이라는 단어 corporation이거든. Corporation. 그래서 선생님들 M 맨 밑 앱 같은 거, 사이트 같은 거 들어가면 맨 밑에 CORP 적혀있다 했지? 자, 기업입니다. 자, 기업이나 대학이나 non-profit이 뭐야? 비영리 리더들 이 말인 거죠. 비영리 단체의 리더들의 일련의 대화에서 발견되어진다 이 말인 거야. 어? 야, 비영리 단체 리더 하면은 어떤 너? 선한 영향력. 맞지? 어? 대학의 그런 총장이나 이런 사람들, 교수들 뭔가 선한 영향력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맞죠? 자, 대화에서 발견되어집니다. 이 말이에요. 어? Conversations. 음? 자, 대화인데요. Published weekly 찾았어요. 어, 출판 되어지는 이 말이죠. 매주, weekly 매주 어디에? In the business sections of newspaper 찾았죠. 아, 매주의 그런 그 newspaper 신문의 비즈니스 섹션이니까 경제란이겠죠. 경제란에 발간되어지는 그런 담화 이 말인 거네요. Conversations네. 선행사 conversations야. 표시해놨지? 그래서 which are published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상황 뭐 이해됐죠? 어, 이해됐죠? 그런 담화 이 말이야. 그 매주 경제란에 이런 사람들이 막 담화하는 거 그런 거 읽어보면 뭘 볼 수 있다. 직원들이 반대하는 거, 사람들이 반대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좋아. 받아들여 볼게. 자, 그런 자세를 엿볼 수 있더라. 지금 그 말을 한 겁니다. 상황 이해됐나요? 자, 갑니다. In the interviews. 자, 인터뷰에서. 인터뷰에서 the featured leaders are asked 돼 있지? 어, 너네 feature이 무슨 뜻이야, feature? 원래 무슨 뜻이야? 특징이라는 뜻이 있잖아, 그래. 근데 특집으로 다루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특집으로 다루다 밑에 뜻 나와 있다. 그러면 특집으로 다루어진 리더들 맞아요. 특집으로 다루어진 리더들은요, 뭐에 대해서? 그들의 경영 기술에 대해서 요청을 받습니다. 이 말인 거야. 아, 경영 기술이 뭐야? 어? 이렇게 물어본다. 이 말인 거죠. 자, are asked 보이나? 자, 리더들 입장에서 리더들이 있잖아. 특집으로 다루어지는 인물인데 저희가 질문하겠나? 알죠? 질문 받겠죠. 그래서 are asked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리고 정기적으로, 그리고 교- 정기적으로 뭐 한다? 계속해서 뭐 한다? 주장합니다. 이 말이야. 자, are asked, are 밑에 브이원 동그라미. 됐나요? claim 밑에 브이투 동그라미. 됐죠? 주장합니다. 계속해서 뭐 하는 것을? to encourage 하는 걸 주장하는 거죠. 자, 뭐를 encourage 하는데? internal protest 보여요? internal이 뭐예요? 내부의. protest가 뭐예요? 항의. 내면에 있는 그 항의를 뭐 한다? 장려하라는 걸 이 말인 거야. 자, 내부적인 저항을 뭐 하라고? 장려한다라는 걸 주장한다 이 말인 거야. 에? 내부적인 저항을 protest 이거를 장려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더라. 자, 그런데 저항인데 항, 항의 저항. 자, 어디에서 나온 저항이야? From more. From 뒤에 출처가 나오죠. More junior staffers니까 누구예요? 더 어린 부하 직원에게서 이 말인 거야. 맨날 더 많은 junior staffers 부하 직원들 하면 되겠지. 저기 이해됐나요? 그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그런 항의를 계속해서 장려하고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알겠지? 어, 그런 담화에 나온다. 이 자꾸 째려보노 왜? 그냥 쳐다본 거지? 무서워서.
졸려서 그래요.
쟤가 내 째려봐. 졸려서 째려봐. 그죠? 괜찮아, 괜찮아. 장난, 장난. 자, encourage 얘들아 보세요. 자, 내면의 저항을 장려하고 있다라고 맞지? Encourage 비슷한 거 뭐야? 장려한다. Promote. 맞나? Promote. Promote가 원래 그 뭐이고 뜻적은 원래 promote 밑에 어? 어, promote 촉진시키다. Promote 시계 밑에 빨리 적어라.
Promote가 어디 있어?
가시나야.
Encouraging.
잡치기 뿌려 저거 씨.
아.
잠이 와가지고 저거 씨. 조심해라. 아니 다음부터 계속 잠자고 오는 자 엎드려 있어라니. 수학 들어가기 전에 졸, 자고 어, 영어 넘어오기 전에 서 있지 말고 들어와 앉아 있어. 자고 있어.
됐어요? 자, 촉진시키다 적었나? 이게 원래 기본 뜻입니다. 촉진시키다, 알겠지? 그러니까 이제 홍보하다가 되는 거야. 프로모션 행사 그러잖아, 맞지? 밑에 저것도 홍보하다. 홍보하다 됐어요? 자, promote 밑에 촉진시키다, 홍보하다 적었어요. 그래서 승진하다도 됩니다. 승진 부위도 딱 적어놔. 됐나요? 자, 너네 foster이란 단어 뭐야? foster. 요거 조장하다라는 뜻이 어떤 분위기를 조장한다 할 때 있잖아. 밑에 저것도 조장하다라고 또 조장 V 딱 적어놔. 조장 V. 됐나요? 그래서 어떤 그 내부적인 internal이 내부적인 조장. 어, 분위기를 조장한다 그러잖아. 조장한다. 뭔가를 부추기는 걸 얘기하는 거야. 조장한다, 부추긴다 이 말이에요.
촉진시키다예요?
어, 촉진시키다.
촉진하다는 안 돼요.
정리됐어요? 자, 내부의 저항이라 그랬죠? Protest 봐봐. 왜 protect 안 된다, 인간들아. 테스트 하는 거예요, 테스트 하는 거. Protect 안 돼요. 그리고 너네 그 위에 저항이라는 단어는 반대라는 단어 비슷한 거 봐봐. 반대라는 단어. 아까 나왔던 단어 뭐야? Dissent라는 단어 나왔죠? 그리고 쌤이 opposition 얘기해줬죠? 그리고 또 objection 뭐이나? Objection도 반대란 말이요. 그리고 agree가 뭐가? Agree, agree가 뭐야? Agree.
동의요.
동의하다잖아. 그럼 disagreement는 동의하지 않음이 되겠죠. 저기요? 이해됐어요? 자, 이런 단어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변형이 됩니다. 다. 다 변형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단어 싸움이란 말이야, 사실은. 정리됐어요? 어, 그리고 단어를 유추하는 힘도 길러내고. 너네 junior staffers 보여요? Junior staffers 밑줄 치고. 자, 부하 직원이 영어로 뭔지 혹시 S로 시작하는 단어 아는 사람?
Servant.
어? 맞아요. Subordinate. S U B O R S U B O R D I N A T E. 됐나? S U B O R D I N A T E. 됐나요? 어떻게 읽어요? Subordinate라고 읽으면 된다, 맞지? 옆에 부하 직원이라고 딱 적어놔. 부하 직원 단수로 쓸게. 단어, 단어 공부하는 거니까 됐죠? 이거 따라 놓으세요. 아, 자, junior staffers 이 말입니다. 정리됐죠? 자, 부하 직원들. 어. 야, 이런 리더들이 참 쉽지가 않죠. 음. 자, 그래서요. 자, as. 자, 비피라는 사람이 있잖아. Remarked 언급했습니다. 말했다라는 뜻이에요. Remarked. 자, in one of these conversations. 아, 이러한 대담들 중에 하나에서 이 말인 거야. 됐지? 너네 conversation은 대화제. 대담. Conservation은 뭐야?
뭐죠?
자, 인간들이 모르니까 안 중요하지만 쓸게요. 쓰세요. Conservation. C O N S E R V A T I O N. Conservation. 보존, 보존. 보존하다 할 때 보존. X. 그대로 다 C O N S E R. C O N S E R V A T I O N. 보존. 알겠나? Conserve가 보존하다라는 뜻이잖아. 어? 보호하고 보존하고 지키다 이 말이야. 지키다. 그래서 어 conservative 뜻 아는 사람? Conservative 혹시 보수적인 들어본 적 있는 사람?
아, 예.
너네 들어갔었지? 보수적인 conservative. 그자? 아, 그래서 보존하는 거니까 보수적인이란 뜻이야. 그 단어 되게 중요한 단어고 보수적인이란 단어. 알겠지? 자, 어쨌든 이러한 음, 대화들 중에 하나에서 이제 언급을 했는데 대담들 중에 뭘 했냐면 이 사람이 좋은 말 했겠죠. 자, 나는 우리가 뭐 하기를 원해요? 자, 이러한 반대자들의 말을 듣기를 원한다 이 말입니다. 자, 너네 쌤이 지금 봐봐. 나는 우리가 이러한 반대자들의 말을 듣기를 원해요 라고 바로 해석했지. 나는 원합니다. 우리가 듣기를 이렇게 안 했잖아. 맞지? 바로 직관적으로 우리가 반대자들의 말을 듣기를 원합니다 했지? 뭐라는 걸, 몇 형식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한 거야? 그래, 오형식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요 정도는 가져야 되는 거야. 이해됐나? 저기요, 이해되셨어요? 요 정도는 가져야 되는 거야. 자, 우리가 이러한 반대자들의 말을 듣는 거를 이제 원한다 이 말이야. 뭐 때문에? 자, 그들이요. may intend to tell you. 자, 너에게 intend to가 무슨 뜻이고?
뭐하는 경향.
어, 뭐 하는 게 너에게
말하는.
아, 경향이 있다 아니지, intend to는. Tend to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고. Intend to는 니도 자모라.
예?
저기서 뭐뭐 할 의도가 있다. 어, intend to는 뭐뭐 할 의도가 있다. 됐죠? 자, 그러면요. 뭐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자, 그들이 어, 너에게 말해줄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말인 거지. 그들이 누군데요?
반대하는.
반대하는 사람들이제. 이 사람들이 말해줄 의도가 있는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뭘 말하는 거죠? Why we can't do something. 자, 왜 우리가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없는지에 대한 이유 이 말인 거야. The reason why. 자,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없는 그 이유가 있단 말이야. 그 이유를 너에게 말해줄 의도가 있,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라고 했어요. 이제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생각해보자. 자, 그들은요, 너한테 네가 리더야. 자, 우리가, 우리가 어, 무언가를 할 수 없는 그 이유를 그 리더들에게, 너에게 자, 말할 의도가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반대자들의 말을 들을 필요가 있는데, 자, 그러나 또 가보자. 그러나 만약에 너가 있잖아. 열심히 들어본다면 이 말이야.
보고 있나?
예.
어, 열심히 들어본다면 what they are really telling you is 찾았어요. 어디까지 가로 닫아야 돼? what부터? is 앞에까지 가로 닫아야지. 즉 what절이 주어가 된 거 맞아? 자, 그들이 정말로 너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따라왔나요? 자, 그들이 정말로 너에게 말하고 있는 거 이 말이야. 그 말하고 있는 게 뭔데요, 얘들아? 왜 우리가 어떤 것을 할 수 없는지. 왜 우리가 어떤 것을 할 수 없는지 가시나야. 어? 됐나요? 너에게 정말로 말하고 있는 그것이 있잖아. 자, what you must do, what you must do to get something done. 자, 너가 너가 해야만 하는 것이다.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이야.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말이야. 너가 해야만 하는 거. 자, 뭐 하기 위해서? to get something done. 무언가가 done. 행해지게 하기 위해서. 괜찮아? 다시 무언가가 행해지게 하기 위해서 이 말입니다. 너네 자, because의 주절이 어디에 있어? 일단은 봐봐. because가 끝나는 게 잠깐 좀 보자. 지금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고 이거 지금 봐야 되네. 자, 요즘은 다시 한번 봐봐, 얘들아. 오 번 문장 다시 봐봐. 나는 원한다부터 간다. 자, 나는 이러한 반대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기를 우리가 들어주기를 원한다 이 말이에요. 반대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기를 원한다 이 말이야. 근데 뭐 때문이냐면 있잖아. 자, 두 번째 줄 갈게. 밑에 두 번째 줄. 뭐 때문이냐면 그들이 정말로 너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이고, 하, 폐잔병들 있잖아. 씨. 그들이 정말로 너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말하고 있는 것이 너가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네요. 지금 because가 핵심적으로 받아주는 게 지금 what절이 주어로 잡힌 거 이제 뒤쪽에 what what 와 있는 거 보이지? 자, 얘네들입니다. 오늘 늦게까지 하고 지금 엎드려 자세요. 자, 잠깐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로 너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자, 너가 무언가가 행해지게 하기 위해서 해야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대자들의 말- 말을 듣는 걸 원하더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중간에 들어간 거 다시 한번 볼게. because 뒤에 봐봐. 자, 그들이 있잖아. 너에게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이유를 너에게 말할 의도가 있어. 있어. 근데 말할 의도가 있다. 말할 의도가 있는데 근데 만약에 너가 열심히 들어보면 열심히 들어보면 요렇게 돼. 요렇기 때문에 이 말인 거예요. 이해됐어요? 어, 각자가 이해를 좀 해보세요. 됐죠? 자, 어쨌든 우리가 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사람들이 막 반대를 막 하잖아. 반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막 말을 한단 말이야. 그럼 이제 뭐다? 사실은 너가 무언가가 행해지게 마무리되게 하기 위해서 해야만 하는 것일 수도 있다 이 말인 거야. 이해됐나요? 너네 get 보세요. 자, 지금 get 몇 형식 구조로 들어와 있어, 가은아? 여보세요?
아, 오형식.
네, get 무슨 동사? 여보세요? 그렇죠. <laughs> get 밑에 준사역 V. get 밑에 준사역 V.
자, something 밑에 O, done 밑에 오씨가 되는 거죠. 됐나요? 근데 무언가가 지가 행하는 거야, 행해지는 거야? 행해지는 거라서 done이 들어왔습니다. 됐어요? 너네 to be done 들어와 상관없지? done 앞에다가 to be 적어놔. to be done 돼도 상관없어요. get 목적어 to 부정사 가능하죠? 어, 됐나요? 어, 내용을 좀 이해하면서. 자, 그래서 음, 주제문은 좀 더 분석지 나오면 이제 올려줄 거고. 자, 어쨌든 지금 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생각보다 존경할 만한 상사들은 대부분 뭐다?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을, 그런 사람들은, 우리 보고 그런 사람 되라는 거야. 어? 자, 반대하는 의견들을 잘 받아들이는 습관들이 있다. 지금 그런 말을 하는 거죠. 됐나요? 그게 우리가 그 반대하는 그 이유라든지 막 그런 거 있잖아. 그걸 잘 들어서 뭔가 일을 마무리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거일 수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내용 이해됐어요? 어, 지금 좀 한, 좀 잘게요. 십오 분 정도. 다 자세요. 엎드리세요. 아무것도 하지 마.